오늘은 상금이 어마어마하게 걸려있는 도전 먹방을 대왕 카레 도전 먹방이에요. 최선을 다해서 일단 먹어보긴 하겠습니다. 너무 떨려. 너무 맛있다. 짠! 호떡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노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는 도전 먹방으로 홍대에 나왔고요. 오늘은 상금이 어마어마하게 걸려있는 도전 먹방을 하러 갈 겁니다. 오늘은 상금이 100만 원이나 걸려있는 대왕 카레 도전 먹방이에요. 지금 도전자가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첫 도전이라 카레 양이 얼마나 되는지 가늠이 안 돼요. 키로수만 따지면 이게 진짜 약간 손안에 꼽히는 키로수란 말이야. 그래서 지금 먹을 수 있을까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제한 시간은 30분이에요. 오늘 도전 먹방 하는 가게가 아비꼬 카레. 아, 카레 진짜 맛있겠다. 나 카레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너무 맛있게 먹고 싶은데 6kg에 30분이면은 아무튼 상금 또 100만 원이고 플러스로 이제 성공 시에 기부까지 해주거든요. 기부금 100만 원까지. 여기 <laughs> 오, 환영받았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있네. 메가 도전 전복 카레 6kg 현상금 200만 원. 30분 이내 클리어 시 도전 성공, 상금 100만 원에 이제 결식아동 100만 원 기부. 지금 제가 온 곳은 홍대 1호점인데 홍대 1호점 말고도 신사 가로수길 아비꼬 광화문점에서도 도전 가능하다고 합니다. 혹시 영상 보시고 도전하실 우리 먹방 유튜버 분들 계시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메가 전복 카레 안내. 카레와 밥 토핑들로 12인분 6kg 양 challenge 일반 식사로도 주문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challenge 동의서. 이 challenge 동의서 쓰는 도전 먹방들은 대부분 하드코어 난이도거든요. 일단은 저 이거 왔으니까 이거 좀 작성할게요. 최윤호 010. 번호 말하면 안 되지. <laughs> 그러면 최선을 다해서 일단 먹어보긴 하겠습니다. 너무 떨려. 와, 저 지금 만들고 계신 걸 보고 왔단 말이에요. 카레 도전 먹방 한 3개 정도 해봤는데 제일 힘들어요, 이거. 안 힘들 수가 없어. <laughs> 저 이거 먹으려고 오늘 운동 2시간이나 하고 왔는데 실패하면 슬플 것 같아요. 네.
실례합니다.
<laughs>
주문하신 메가 전복 카레 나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3년 전을 생각하고 초심으로 돌아가서 자, 감사합니다.
파이팅!
아이고야. 자, 여러분 이제 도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와, 아, 카레 미쳤다. 와, 지금 맛있어가지고 이건 실패해서 천천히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 공항도. 와, 소세지 미쳤어. 와, 맛있어요. 밥이 보통은 카레집 가면 꼬들밥인 경우도 많은데 여긴 진밥은 아니고 꼬들밥도 아니고 딱 중간이네. 맛있어요. 와, 이거 기 하나가 밥 하나래요. 밥 일반 들어가는.
제일 복병이다. 오징어. 와. 와. 아, 이건 안 되겠다. 이거 확실히 안 되겠다. 오늘 위가 더 안 들어가요. 안 돼. 저 여기서 멈출게요. 끝내야 될 것 같아. 더 안 늘어난다 오늘. 저 여기 실패할게요. 아, 잘 먹었습니다. 와, 시간은 충분한 것 같은데 카레한테 졌네요. 제가 요새 너무 안 먹긴 했어요. 위가 안 늘어난다. 와, 상해이네 진짜. 이거 어떻게 드셨지? 죄송합니다. <laughs> 면목이 없네. 아, 다시 늘려서 와야겠다. 근데 아까 튀김 다 먹고 나서부터 약간 좀 뭔가 쎄했거든요. 충분히 맛있고 해볼만하다 생각했는데 지금의 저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다시 오겠습니다. 아, 네, 굴욕이라 가지고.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찍을게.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 씨. 네, 진짜 원래 같았으면은 끝까지 먹기라도 하겠는데 저 지금 피지컬이 너무 떨어졌어요. 요 며칠 동안 허리 다치고 나서 저 밥을 못 먹었어요. 많이 들어가면 허리가 아파가지고 3, 4일 전부터 다시 많이 먹기 시작했는데 아직까지 좀 부족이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야, 실패하는 모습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밤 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난 다시 돌아온다. I'll be back.